최근 산업계 전반에 희망퇴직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마트는 지난 삼월 창사 삼십일 년 만에 첫 희망퇴직을 실시했고, 한전은 오는 유월 창사 이래 두 번째 희망퇴직을 시행합니다. 하지만 정유업계는 사정이 다릅니다. 정유업계 근로자들이 희망퇴직을 원해도 회사에서 받아주지 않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그 희망퇴직 받는다고 하면 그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거든요. 근데 그 뭐 정년까지 몇 년 더 일하는 것보다 그냥 뭐 위로금 받아서 일찍 나가겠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아니 뭐 회사에서 뭐 희망퇴직을 안 받아보니까 뭐.
이처럼 정유업계에서 희망퇴직을 좀처럼 시행하지 않는 데에는 비용 문제가 가장 큽니다. 억대 연봉자가 많은 정유사에서 희망퇴직을 하게 되면 일 인당 지급해야 하는 금액이 크기 때문입니다. 일억 원이 넘는 고액 연봉의 장기 근속자가 희망퇴직을 원할 경우 퇴직금과 희망퇴직 위로금을 합쳐 많게는 십억 원을 지급해야 합니다. 고숙련 노동자가 중요한 정유업계에서 굳이 희망퇴직을 받아 이들을 내보낼 이유가 없다는 것도 또 다른 이유입니다.
이 정유나 석유화학 업계 자체가 굉장히 고숙련 노동자가 필요한 사업입니다. 다른 제조업처럼 나이가 많다고 문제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고숙련 인력들이 저연차들에게 그 역량을 전수해주는 것에 대해 저희가 좀 고민이 있지, 나이가 많다고 발생하는 문제는 있지 않다.
앞서 에쓰오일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무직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시행했습니다. 그러자 생산직 노조에서도 희망퇴직 도입을 요구했고 이천이십이 년 말 생산직에도 희망퇴직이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에쓰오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무직과 생산직 모두 희망퇴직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천십오 년 이후로 구 년간 희망퇴직을 시행하지 않고 있고 GS칼텍스 역시 이천십이 년 영업직을 대상으로 시행한 희망퇴직이 마지막입니다. 전반적인 경기 침체로 업종을 가리지 않고 희망퇴직 칼바람이 불고 있는 가운데 정유업계는 무풍지대로 남아있습니다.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
eTV.